안녕하세요. 화가를 말하다의 박시유입니다. 오늘 모신 선생님은 박진화 작가님이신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작품을 하시는지.
작품이 많이 변했어요. 지금도 변하고 있고, 그리고 또 앞으로도 내 작업이 어떻게 변하게 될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어떤 포괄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어떤 우리를 둘러싼 어떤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만이 우선인 휴머니즘 시대에서 어떤 인간과 그리고 비인간 사이의 관계들에 관한 고찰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인간에 대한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어, 이게 관계로 발전이 되면서 맨 처음에는 오로지 내 자신에 대한 어떤 정체성이라든지 여성으로서의 나라든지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는지 오로지 나에 관한 생각만을 하다가 나라는 것은 너가 없으면 이야기하기 힘들더라고요. 정말 내가 내 안으로 계속 깊이 들어가고 뭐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나는 결코 그 타로부터 분리되어 있지 않구나라는 그런 생각들을 했어요. 그러면서 가족을 이야기하게 되고 유앤아이라는 그런 시리즈의 작업들도 하고 또 허스토리, 마치 내 이야기가 아닌 듯이 남의 이야기인 듯이 그렇게 풀어내기도 하고, 지금은 그 사람의 어떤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이 시대에 우리가 드러내지 못하는 자기 자신의 어떤 일그러진 그런 모습들, 그리고 타원으로 표현되는 것들은 처음에는 상처로 시작이 되었는데 끝이 예, 날카로웠다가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저도 모르게 이렇게 둥그러지더라고요.
음. 그렇네요.
그래서 이런 작업 같은 경우에서 보시면은 칼 같기도 하고 나를 찌르는 어떤 내 나름대로의 고통과 아픔 같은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기도 했는데, 나에게 어떤 고통이라든지 상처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었으면은 아, 내가 희망을 가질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네네네. 네. 음.
아, 그게 참 나에게 오히려 감사한 아픔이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그 상처는 다시 통로가 되는 거예요.
음.
세상과 나를 이어주는 통로.
현재 아크릴로만 작업하시는 거 맞죠?
처음에는 색을 내기 위해서 동양화 물감을 그냥 주로 썼었어요.
음.
그 다음에 위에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만 아크릴을 쓰기도 하고, 요즘은 거의 아크릴을 많이 쓰고 있어요. 색을 잘 쓴 것들을 보면은 오르가즘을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
음.
특히 아주 화려하고 보색적인 이런 색감들 있잖아요. 작품이 무엇을 얘기하는지를 다 떠나서 그냥 색 자체로만 충분히 감동을 주는 그런 작품들이 되게 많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좀 색을 쓰고 싶어서 색 쓰는 데는 사실 굉장히 조심스러운 편이에요. 남들 눈에는 같아 보일지 몰라도 제 눈에는 또 다르게 보이거든요.
이천이십 년에 두 번의 개인전을 하셨는데 거기 작품에는 어떤 뜻을 담아냈는지 궁금합니다.
예. 아, 오월 달에 이따 스페이스에서 한 작품의 타이틀은 나 그리고 우리라는 그런 타이틀이었고요.
그리고 십일월에 구구 갤러리에서 했었던 것은 지금 우리라는 타이틀의 우리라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그 환경에 관한 그런 문제들을 제 나름대로 생각한 것들을 작업에 넣어서 작업했습니다.
음, 지금 우리?
결국 인간과 환경이라는 게 결코 떨어져서 존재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잖아요. 사람들은 이 생태계의 어떤 우두머리를 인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이 몸도 그냥 살이다라는 그런 생각, 그리고 어떤 물질도 살이다라는 생각, 그리고 자연과 우리의 몸과 어떤 사물 자체도 결국 살이다라는 그런 생각, 그리고 인간과 사물과의 관계에 대한 생각들을 요즘은 또 많이 하고 있어요. 어떤 물질이나 인간이나 자연이나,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들이 다 하나의 친족이 아닐까. 그러니까 인간이 조금 더 본질로 돌아가서 겸손해지면은 어, 모든 것들을 다 수용하고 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요즘은.
앞으로는 어떤 작업을 하시려고 하시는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주제들이 조금 무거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재밌고 밝게 풀어냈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거창하게 얘기하자면은 지금의 자본주의 시대와 휴머니즘 그 다음의 시대를 이끌 수 있는 그런 그림 같은 것들을 그리고 싶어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어떤 힘 있는 그림들. 물론 제 그림 하나가 세상을 바꾼다거나 이런 거는 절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은 하나하나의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할 수 있는 힘들은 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들의 좋은 선한 생각들이 막 모이면은 그런 일에 같이 그냥 동참하는 그런 작업들이었으면 좋겠어요.
힘 있는 그림을 원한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표현을 하고 싶으세요?
예. 인간이 우선이 아니다라는 생각이에요.
아, 인간이 우선이 아니다?
네, 어느 것도 우선순위에 있는 게 아닌 거죠.
아,
근데 사실 평등이라는 그 단어조차도 어떻게 보면 우열을 가리는 거잖아요. 아예 이분법적인 계산 자체가 없는 세상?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요. 모두가 다 동등한 입장이 되는 그런 세상.
음, 화가를 말하다 애청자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그거 제가 할 말인데. 네, 알겠습니다.
그 전에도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결코 인간은 자연이고 어떤 사물이고 그리고 물질이다라는 그런 생각하고, 그리고 사실 우리는 지금 이 팬데믹의 이 상황에서 너무 많은 소중한 것들을 잊고 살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인간의 편리를 위해서 물질을 변화시키면은 그 물질은 반드시 우리를 다시 변화시키게 만드는 것 같아요. 지금의 코로나도 그렇고, 그렇죠.
상호작용이 있죠. 아무래도.
또 앞으로 다가올 팬데믹도 분명히 그렇게 될 것이고, 그래서 결국 인간은 겸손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 자신의 이익보다는 어떤 이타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의 자세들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이, 또 작업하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보면 지금 세상은 미술보다 더 재미있는 것들이 굉장히 넘쳐나는 세상이잖아요.
음.
그렇지만 예술로 분명히 세상은 변화될 수 있다고 믿고 있거든요. 물론 제 그림에 좋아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진 저는 응원해 주셨으면, 말로 하지 말고 그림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아. 아, 네.
<laughs>
그림으로 보여주시겠답니다. 네. 이만 인터뷰 방송 <laughs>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